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20일 오후 두 번째 뉴스인데요. 미국의 대북관계와 관련된 내용 하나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시간이 없어서 짧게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미국과 북한 간의 크리스마스 선물을 과연 북한이 무엇을 미국에 던져줄 것이냐, 이걸 놓고 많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일치된 의견 중에 하나가 ICBM 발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지금 전망들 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은 북한에 관해서 강력한 군사적인 압박까지 총동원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전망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 북한의 이 도발 수위가 높아짐에 따라서 미국도 다양한 형태의 대북 제재를 지금 구상 중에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최고의 압박 전략이라고 볼 수 있는 최대 압박 2.0 전략이라고 합니다. 이 최대 압박 maximum pressure 2.0 전략을 미 행정부가 고려하고 있는데, 이 맥시멈 2.0 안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이 대북 압박 제재 움직임을 여러분들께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오토 웜비어법이 있습니다. 이 오토 웜비어 누구냐? 김정은에게 불법으로 감금됐다가 결국 미국으로 송환돼가지고 금방 내 세상을 떠난 분이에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 오토 웜비어 가족 부모가 서울에 왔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만나주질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만나준 바 있는데, 그 정도로 북한 인권 문제 하면 오토 웜비어이고, 오토 웜비어법 하면 그런 북한의 잔인한 인권 탄압 정책에 대응을 해서 북한이 현재 핵미사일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불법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불법 활동 금융 분야에 있어서 철저하게 북한을 응징하는, 즉 secondary boycott과 직결되어 있는 법안이 바로 오토 웜비어 법안입니다. 그래서 북한과 같이 제재 대상이 되어 있는 그러한 기관과 사람하고 금융 거래를 하는 제3국 기관과 개인, 그리고 금융기관은 전부 secondary boycott에 의해서 강력하게 미국의 제재를 받게 하려는 법안이 바로 오토 웜비어 법안이에요. 이 오토 웜비어 법안은 그동안에 미 의회에서 채택될 듯 하다가 안 되고 그랬었는데요. 이제는 완전히 채택이 끝나가지고 2020년도 국방수권 법안에 최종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 오토 웜비어 법안이 이제 실질적으로 발효가 돼 있기 때문에 제재 대상에 올라 있는 그런 개인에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해외 금융기관들은 미국 국내 자산 동결 또 대리지불 계좌 개설 제한과 같은 제3자 금융 제재 적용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과 기준치 이상의 원유나 정제유 제품 또 석탄과 기타 광물을 수출입할 경우에는 의무적으로 제재를 적용하도록 한 내용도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주목되는 부분이 3자 금융 제재예요. 이게 바로 secondary boycott에 준하는 그러한 내용인데, 이것은 이 북한과 거래하는 제3국 정부나 기업은행, 기업, 은행, 개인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는 secondary boycott 제2차 제재 또는 제3차 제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제재의 실질적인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제3국 동의와 관계없이 이 법안을 위반하는 기관, 개인, 그 다음에 기업 모두 제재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2020 회계연도 521 법안이 포함되어 있는 국방수권 법안에 따라서 미국 정부는 secondary boycott을 제3국 은행에 적용할 수가 있고, 이 경우에는 중국 은행들이 앞으로 북한과 거래를 기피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북한에 상당한 타격을 줄 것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이 secondary boycott이 실제로 가동될 가능성이 가장 많은데요. 또 하나 이제 또 중시할 수 있는 조치 중 하나는 이 북한 선박, 제재 대상으로 되어 있는 북한 선박이 6척이고요. 그 다음에 불법 환적 의심을 받고 있는 선박이 25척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 북한의 선박 6척하고 25척 모두 제재 대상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제재 대상의 선박들이 공해상에서 불법으로 환적을 하는데, 이 불법 환적 걸리면 바로 secondary boycott에 걸립니다. 특히 지금 국제사회 유엔 측에서 집중적으로 감시하는 것이 불법 환적, 유류의 불법 환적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유엔 제재에 의해서 원유는 400만 배럴, 정제유는 50만 배럴로 딱 제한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지난해 불법 환적으로 유엔 제재 결의 상한선이 연간 50만 배럴의 7배가 되는 350만 배럴의 석유 정제품을 수입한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고요. 금년도도 그 불법 환적 규모가 작년도하고 거의 비슷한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불법 환적 근절을 위한 이 최대 압박 전략 2.0 강력하게 추진할 예정이고, 따라서 이러한 것을 위해서, 이러한 제재 강제 이행을 위해서 북한 선박에 대한 강제 정박, 나포, 수색, 압수 이런 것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예정으로 있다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불법 환적과 관련해서는 이미 미국, 영국, 캐나다, 프랑스, 호주 및 뉴질랜드 7개국이 합동으로 강력하게 단속을 하고 있는데 한국이 여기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 환적, 한국이 빠져 있는데 한국도 미국의 강력한 압박에 직면할 가능성이 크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원유라고 하는 것은 북한의 불법 무기 개발과 그 다음에 군사 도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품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원유 도발 카드는 만약에 이 북한 도발 수위가 더 높아져 가지고 유엔 안보리 제재를 위반할 경우에는 원유 수입의 상한선을 더 낮게 책정해 가지고 그야말로 북한의 군사 무기 개발 그리고 정상적인 산업 경제 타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2.0 맥시멈 2.0 전략에 포함되고 있는 것이 북한 관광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김정은이는 지금 집권한 이후에 국제 관광단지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어요. 그럼으로써 우리 금강산 관광이 딱 묶여가지고 외화 자금난이 심각해지고 있는데 이것을 북한 내 관광을 적극적으로 개발해가지고 특히 중국 관광객을 유치하려고 하는 것이 북한의 지금 속셈입니다. 그래서 이 앞으로 이 맥시멈 2.0 전략에 따라서 이제 국제사회에서는 이런 관광 자원의 차단 문제 적극적으로 검토해 나가고 강력하게 시행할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가 익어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제가 보기에는 북한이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을 미국이 용납할 수 없는 수준으로 레드라인을 넘길 경우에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불법 환적, 원유 문제, 관광 문제, 그 다음에 일반 금융기관의 북한 제재 대상 기업, 개인, 기관과의 거래 강력히 응징 조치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히든카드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의 적절한 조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제 방송을 마치고 이따 밤에 다시 여러분들께 중요한 뉴스 보도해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